이재현의 인기 비결은 우월한 피지컬, 우수한 실력. 약간 과장됐다. 약간 포샵, 예.
너무 보정이 많이 된 것 같다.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한 게 아닌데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셀렉스 구독자 여러분, 야구선수 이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즌 들어가기 전에 목표를 항상 정해두긴 하는데 올해는 빨리 1군 경기장에 하루라도 더 빨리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건강하게 빨리 복귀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 뭔가 징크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글러브를 닦고 경기에 나가지 않으면 하필 경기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좀 마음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게 있어서 무조건 경기 전에 글러브를 닦고 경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전이나 경기 중간중간 아니면은 훈련할 때라든지 쉬는 날에도 항상 피곤하거나 좀 단백질이 필요하다 싶을 때는 수시로 이 셀렉스 프로핏을 많이 챙겨 먹고 있고, 제가 좀 초코를 좋아해가지고 이 모카 초콜릿하고 초콜릿 맛을 많이 챙겨 먹는 것 같습니다. 팬분들께서 인스타그램이나 댓글 같은 거 봤을 때 그렇게 불러주시더라고요. 저도 외국인 선수라고 더 의식하고 치는 건 아닌데 좀 승부를 좀 더 과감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뭔가 그런 부분에서 저랑 좀 맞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뭔가 저도 많이 듣기는 했었는데 어머니도 이 노래 좋아하시고 그러니까 큰 의미가 있는 그건 아닌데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네. 거기 둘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다시 태어난다면 장남, 막내. 이건 제가 지금 외동이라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막내가 약간 나은 것 같습니다. 형이나 누나가 좀 잘 챙겨줄 수 있지 않을까. 다시 태어난다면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 원하는 키로 태어나기. 저는 원하는 키로 태어나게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재현 선수님은 얼굴이랑 키를 다 가지셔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그래도 좀 어릴 때부터 야구를 하다 보니까 키에 대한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원하는 키로 태어나게 하겠습니다. 야구가 아닌 스포츠를 한다면 축구, 농구. 저는 무조건 축구 하겠습니다. 지금도 축구도 많이 좋아하고 국가대표팀 경기하면은 챙겨보는 편이고 학교 다닐 때 자주 했었고, 근데 농구는 안 하다가 중학교 때 이제 체육 시간에 해봤는데 이제 할 때마다 이제 손가락이 계속 아파가지고 자연스럽게 농구는 좀 멀리 하게 된 것 같고 축구 게임도 하고 있어가지고 무조건 축구를 할 것 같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한다면 평생 여름, 평생 겨울. 그냥 날씨만 봤을 때는 겨울이긴 한데 겨울에는 야구를 못하니까 평생 여름으로 하겠습니다. 이재현의 인기 비결은 우월한 피지컬, 우수한 실력.
이게 두 개 다 아직 부족한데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별명은 빼뱀이, 흥선재현군. 이건 저 신인 들어올 때부터 팬분들께서 이렇게 불러주신 별명이라서 더 뜻깊은 것 같아서 빼뱀이로 선택하겠습니다. 둘 중 하나를 이룰 수 있다면 수비 실책 제로, 만루 홈런. 저는 무조건 수비 실책 제로. 만루 홈런은 종종 나올 수 있는데 수비 실책을 하나도 안 하게 된다면 꿈만 같을 것 같은 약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는 모든 팬분들에 대해서 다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고 그 중에서도 롤링페이퍼라 그래야 되나? 그거를 하나하나 다 읽고 그러다 보니 이게 뭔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책상 위에다가 그거를 붙여놨어요. 제일 숯불 막창이라고 이제 대구 가면은 막창 유명하다고 다들 그러시길래 얼마나 다를까 하고 먹어봤는데 살면서 먹었던 막창 중에 제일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근데 그 증명 사진이 약간 잘 나왔다도 있는데 너무 약간 과장됐다.
너무 보정이 많이 들어갔나?
포샵, 네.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한 게 아닌데 그래서 약간 제 얼굴하고 많이 달라요?
어? 아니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좋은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앞으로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수초 후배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우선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풀타임, 풀시즌을 치르면서 많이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어깨도 아픈데 팬분들께서 많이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솔직히 풀타임 시즌을 치르면 힘들만 한데 팬분들 응원 덕분에 딱히 힘든 느낌이 없었던 것 같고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신 만큼 올해 어깨 수술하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올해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올 가을에는 꼭 야구장에서 응원하실 수 있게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